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여섯 번째 말씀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치 마지막 말씀 같은 여운을 줍니다. 뭐죠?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을 보면은 모든 게 다 끝난 것 아닙니까? 뭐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어요? 근데 오늘 말씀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라는 말씀으로 마치 클라이막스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막의 기도를 이미 저와 함께 했지만은 이 팔복의 말씀을 잘 묵상하면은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거든요. 예수님을 통과하여 예수님으로 견인되어서 기도하는 하나하나의 기도가, 성막의 기도가 팔복의 기도랑 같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 팔복의 처음에 예수의 이름으로 문을 열고 들어간 자는 자기가 제물되어 심령에 가난한 자가 됩니다. 파탄을 선언하지요. 그는 자기 죄를 보게 되고 울게 되죠. 애통하게 되죠. 그것이 물두멍 앞에서. 그리고 그는 성소에 들어가 오른쪽에는 떡상을 바라보면서 주님, 나에게 말씀이 없습니다. 말씀의 기준, 세상의 가치가 아닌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말씀을 주세요. 그게 온유한 자고, 그 옆에 있는 등대상, 바로 촛대에서 촛불, 성령의 그 빛으로 인하여 나의 의가 드러나고 폭로되며 하나님의 의에 목마른 자, 주린 자가 되죠. 그는 비로소 앞에 있는 분향단 앞에 서게 됩니다. 그 기도의 분향단 앞에서 긍휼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자임을 알게 되죠. 그러면 성막의 구조를 아는 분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가 휘장 앞에 서 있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휘장이 열려지면은 지성소 안에 들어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휘장을 쪼개시고 화평하게 하는 자가 이번 수요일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막의 구조 속에서 지금 우리가 어느 정도 왔는지를 보게 되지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 팔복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보여주고, 팔복은 결코 이렇게 하면은 복을 받는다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위의 믿음이 아니라 팔복은 바로 예수의 구원을 말씀하는 거기 때문에 팔복은 성경을 여는 문이 되고 사복음서의 앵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떤 것이죠? 그분이 어떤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이 말씀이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을 잘 추적하셔서 지금까지 5번 들었던 말씀을 잘 들어서 가신다면은 오늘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13장 35절 다 같이 시작. 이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 말씀 뭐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뭐냐 하면 교훈과 우리에게 윤리적인 삶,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삶을 살아야 돼, 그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창세로부터 처음 시작부터 지금까지의 숨겨진 것을 드러내기 위한 것, 감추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풀어야지만, 말씀을 쪼개고 이 말씀 속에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 이 말씀을 알아야지만 감춘 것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드러나게 함이라는 거예요. 당신을 드러내게 하심, 이것이 팔복의 말씀이에요. 팔복이 뭐냐? 이러면 복 받는다가 아니라 주님이 어떤 분인지가 팔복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 팔복의 목적이요, 모든 성경 말씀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도 원어적으로는요, 복되도다, 마음이 청결한 자요. 그렇죠? 마음이 청결한 자요, 너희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 선언인 거예요. 감탄인 거예요. 너희는 이런 자다. 너희가 하나님께 복받기 위해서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 아니다. 너희가 나를 보기 위해서 하나님 보기 위해서 보려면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 못 보니까 마음을 청결하게 닦아야지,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너희는 선언이에요. 마음이 청결한 자다. 너는 이미 마음이 청결하도다. 그래서 그 결과, 그 내용이 하나님을 당연히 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이 유대인에게 왜 충격이 됐을까요? 바로 신성 모독 때문이겠지요. 하나님을 본 자는 다 죽었다고 유대인들은 그렇게 구약의 말씀을 부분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이 하나님을 본다니, 하나님을 본다니, 깨끗하다라는 말은 유대인들은 정신이 번쩍 났을 거예요. 유대인들은 정결법을 워낙 좋아하니까 깨끗한 걸 워낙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본다니, 이게 무슨 말씀일까? 출애굽기 33장 20절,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희는 나를 볼 수 없어, 나를 본 자는 죽을 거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모든 성경은 앞뒤 문맥에서 봐야 됩니다. 과연 이 말씀이 요 구절만 됐을까? 그러나 유대인들은 요 구절만 봤는데 요 전구절이 어떤 구절이냐면요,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나의 모든 것을 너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나의 이름을 너 앞에 선포하리라. 그 다음에요, 그 다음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우리 지난 금요일 날 긍휼히 여기는 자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긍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좀 긍휼의 여김이 있고 동정심이 많아서 예수 믿으니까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구나, 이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긍휼을 입은 자의 말이거든요. 주님이 긍휼을 베푸시겠고 주님이 은혜를 베풀겠다고 하는 거예요. 뭐죠? 그 다음에 나를 본 자는 죽을 것이다. 이 말씀은 20절의 말씀만이 아니라 워낙 하나님의 본심은 당신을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주기 위함이고 긍휼을 베풀기 위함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장 큰 긍휼은 뭘까요? 당신을 드러내시는 거잖아요. 우리에게 당신을 만나주시는 거잖아요. 이것이 가장 큰 긍휼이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하나님을 본 거예요. 이 말씀을 계속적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가 어떤 분인자를 계속적인 오늘 팔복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너희가 나를 봄으로 하나님을 볼 것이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가 아니라 그 앞에 대등절로 나와 있는 게 뭐죠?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 도대체 이 마음이 청결한 자가 뭐길래 그 사람이 하나님을 보는 것과 대등절로 나와 있냐라는 거예요. 먼저 마음이라는 단어 헬라어는요, 여러분에게 이미 익숙한 땅이라는 단어로 쓰인 까르디아, 카르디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우리 교인들이 이미 익숙하지요. 이 땅의 비유, 예수님이 마음의 비유, 씨앗 비유를 주실 때 뭐죠? 돌짝밭 있고 길가밭 있고 가시덤불 땅이 있다. 그러나 그 땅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심령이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 마음이 그러한데 좋은 밭이 없는 거예요. 우리 모두 길짝밭이고 우리 모두 돌짝밭이고 길가고 가시덤불인데 거기에 스펠로마 말씀의 씨가 떨어지어서 죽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서 썩어서 죽으니까 그 땅이 좋은 땅이 되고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엉겅퀴 같은 창세기에 저주받은 우리 땅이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낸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가 바로 그 땅에 대한 비유이듯이 오늘 이 마음이란 것이 카르디아입니다. 이 카르디아는 유대인들은 몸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심장을 마음이라고 생각했고요. 똑같은 카르디아가 써집니다. 이게 가장 잘 표현된 말씀이 사무엘상 16장 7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 이것이 바로 카르디아, 마음입니다. 마음을 보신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여러분하고 한번 좀 나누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이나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정의하세요?
우리 이러잖아요. 그 사람 그래도 정직해. 아, 그 사람 마음이 넓던데? 참 그 마음이 예뻐. 마음 씀씀이가. 우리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쓰는 이 말이 물론 보편적으로 그렇게 쓰지만은, 그러면 성경은 마음을 뭐라고 할까요? 우린 결국 성경을 따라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뭐라고 할까요? 마음이 그래도 그나마 깨끗해. 마음이 정직해. 그 사람 마음 씀씀이가 커. 그럴까요? 아닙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다 같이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뭐라 그랬죠? 최상급이에요. 만물보다. 이 만물은 죄송해요, 개, 돼지가 다 들어갑니다. 개, 돼지보다도 못하고 부패한 것이, 거짓된 것이 마음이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가장 많이 부패된 것이 마음이다. 심지어 뭐냐면 누가 이것을 알려마는, 아무도 그렇지만 마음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 안 한대요. 이 마음이 부패되고 거짓됐는데 누가 알려마는, 본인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가능성이 있고 우리 마음은 좋고 세상은 살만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면 마음에 대해서 뭐라고 했을까요? 마가복음 7장 21절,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뭐냔 말이에요. 그럼 마음의 본체를 알겠죠? 마음의 정체, 그 마음이 뭐냐? 악한 생각이 나온대요. 근데 그게 뭐냐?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마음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이 이런 존재라는. 우리 마음의 모든 생각하는 것이 다 음란하고, 눈만 뜨면은 죄짓고, 눈만 뜨면은 홀기고 악독하고 속이고 음란과 탐욕과 도적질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것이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떠세요? 이것이 마음의 정체인데, 여러분 오늘 혹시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자에 대한 말씀을 들은 분이나 혹은 이전에 어떤 다른 루트를 통하여 혹 여러분이 이 말씀을 묵상하는 분 중에는, 아 그래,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돼. 마음을 정결하게 하면 하나님을 볼 거야. 예수 믿은 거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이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이를 교회에 보냈는데 그 부분은 안 나와요. 근데 부모를 아이를 보낸 이유가, 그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 애가 나가면 마음도 깨끗해지고 좋지 않겠습니까? 애가 좀 더 양심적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분의 수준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오늘날 그리스도인 중에도 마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예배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예배는 마음을 잘 닦고 잘 캄 다운하고 분노를 삭히고 그래서 마음을 비우면 그게 은혜지. 아, 확실히 그러면 은혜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이걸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유사복음이라고요.
다른 말로 하면 이단입니다. 이걸 이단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단 중에 마음에 대한 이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헛헛한 사람들 다 모으고, 공허한 사람들 모으고, 보챔이 심한 사람들 모아가지고 그 사람에게 복음을 가르쳐 준다고 하는데 이걸 이단, 이걸 유사복음이라고요. 그 마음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마음이 이미 악하고 이미 어떤지를 이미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심지어 뭐라고 했냐면 이 마음을 가지고 자꾸 행위적으로 복음을 가지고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 마치 예수를 잘 믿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을 빌립보서 3장 18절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했거니와, 여기서 저처럼 여러분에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도 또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다 같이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다. 이 사람이 누구냐? 십자가의 원수래요. 십자가를 무효화시키는 사람. 십자가를 무효화시키는 사람. 자기의 행위로 십자가는 관계없이, 예수는 관계없이 나의 덕을 쌓고 거짓말 어느 정도 안 하고 양심껏 살고 깨끗하게 살면 되는 거지 라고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을, 즉 복음을 모르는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라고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과격하게 얘기한 이유가 뭘까요? 복음, 팔복이 무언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모르면 행위적인 믿음으로 계속 쫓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행위적인 믿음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나 구원의 감격이 없이 구원의 첫 문이 없는 행위는 이것이 유사복음이 되는 거예요. 행위는 구원에 대한 감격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예요. 근데 이 그리스도의 오늘 초대교회의 모습 뭐냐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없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 별 관심이 없어요. 그 복잡한 것 같아요. 그것 말고 내가 결정해서 내가 믿고 내가 복을 달라고 하는 유사복음과 기복복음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말씀이 어렵다고 해서 다시 옛날의 기복으로 돌아가는 그 모습에 대해서요, 갈라디아서 4장 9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는데, 이렇게 복음을 들었는데 뭐라고 하죠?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오늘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청결의 의미가 뭘까요? 이 단어가 바로 카탈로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단어인데, 이 카탈로스는 제사 용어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의롭다고 하는 의는 법적 용어예요. 그리고 속량한다는 속량은 경제 용어입니다. 근데 이 카탈로스는 제사 용어예요. 뭐냐면 흠없고 섞이지 않은 순전함, 이것이 청결이라는 것입니다. 그 정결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 즉 마음이 흠이 없고 다른 것에 섞이지 않은. 그래서 여러분이 제사 용어로 흠이 없는 것을 제물로 가져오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 카탈로스가 너무도 잘 들리는 단어에 익숙하죠. 레위기 자체가 카탈로스로 도배가 됐으니까, 그게 정결법이니까요. 즉 이 카탈로스는 제사 드릴 때 제사장이 이 제물이 올라올 때 흠 없는 것을 향해서 카탈로스, 이게 뭐죠? 이 제물은 오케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이것이 카탈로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흠 없는 것, 저는 것, 아니면 눈이 없는 것, 이런 것이 아니라 깨끗한 것, 준비된 것, 흠 없는 것으로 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 중간사가 뭐예요? 예수님과 말라기 사이의 중간사 동안, 그리고 그 중간사는 그것이 이제 타락의 결과잖아요. 그 변질사가 돼버린 거잖아요. 유대인들은 서로, 제사장과 백성들이 서로 짜고 치는 거예요. 그래서 흠 있고 눈 멀고 저는 소와 양을 가져왔는데도 흠 있는 것은 메꾸고 없는 것은 그리고 저는 것은 부목을 대가지고 십일조와 봉헌의 저울을 속이는 위선과 위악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카탈로스란 단어가 유대인들에겐 찔끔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청결하지 않거든요. 겉으로는 청결한 척했지만은 하나님을 볼 것이란 단어와는 너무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자, 말라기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말라기 1장 7절, 너희가 더러운 속이는 떡을, 그 떡의 저울을 속이고 길거리 가다가 사고 떡은 준비해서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게 변질된 모습인 거예요. 그들은 청결한 백성인 것 같지만은 이미 카탈로스가 변질된 백성이었던 거예요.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1장 14절에서 하나님이 친히 내가 너희의 왕이다 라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자기 짐승 떼 가운데 좋은 수컷이 있어서 그것을 바치기로 맹세하고서도 흠 있는 것으로 바치며 속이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나는 만왕의 왕이다. 그 뒷구절에 내가 너를 모르는 줄 아느냐? 너 십일조 속이고 다 속였잖냐? 흠 없는 것 가져오고 네가 드려진 것이 청결하냐? 너희의 삶이 청결하냐? 이 말씀을 그들의 봉헌을 가지고, 왜냐하면 카탈로스는 제사 용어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변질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뭐냐? 이 말씀 뭐죠? 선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변질되고 속이는 저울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죠? 너희는 카탈로스다라는 거예요. 너는 마음이 청결한 자다.
고멜같이 그렇게 불러도 또 가서 또 죄를 짓고 마음대로 부패하고 마음대로 음탕한 고멜같이 용서받을 수 없는 그 찬기를 하나님의 신부로 선언하신 거예요. 이게 뭐지요? 바로 구원인 거예요. 나에게 의로운 것이 있어서 내가 주님 앞에 갈 만한 양심이 있고 깨끗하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더럽게 짝이 없고 변질되어서 아무 소망이 없어져 버린 나를 향하여서 주님이 너를 카탈로스, 너는 깨끗하다. 이것이 구원이고 이것이 바로 의롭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카탈로스를 선언하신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이 계시죠? 성경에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왜 다윗을 여러분이 좋아하시죠? 그것은 다윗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다윗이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고, 더 놀라운 거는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보다 하나님이 다윗을 너무 사랑하셨어요. 포기할 수를 못 안 하시는 거예요. 그를 추적하고 마침내 견인하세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가 절망하거든요. 자기의 깨끗하게 되는 행위에 대해서 절망하거든요. 그렇게 죄를 지고 은폐하려고 하고 아닌 척하고 깨끗한 척하고 모든 의례를 지키는 척하지만 그 자신의 깨끗함에 대해서, 카탈로스에 대해서 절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기도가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요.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이 긍휼을 베푸는 자가 아니라는 걸 이미 여러분 아셨죠? 긍휼을 입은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는 나의 긍휼이 아니에요. 우리가 뭐라고 누구를 불쌍히 여겨요. 그래서 가장 긍휼히 여김을 받는 나는, 대상은 바로 나 자신이에요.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기도가 사실은 그 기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51편 1절에 보면 밧세바의 사건이 터진 다음에 나단 선지자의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가 말씀을 들으면서 무엇을 보냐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나를 불쌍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하소서. 카탈로스, 나를 긍휼히 여기신 다음에 나를 카탈로스 깨끗하게 하소서. 그 다음에 나오는 이 7절의 말씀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미 말씀 가운데 묵상했지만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이것이 바로 마음이 정결한 자, 카탈로스. 우슬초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유월절 때 예수의 피를 바른 그 나뭇가지 아니에요.
이 말씀은 계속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시며 오직 예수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고 깨끗하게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정하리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자, 오늘 당신을 만나신다. 이 말씀의 오늘 여섯 번째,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복되도다 마음이 청결한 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했지만 하나님이 복음 안에서 예수의 피로 인하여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 거다. 너는 마음이 청결하다고 내가 선언했다는 거예요. 너는 예수의 피로 씻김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 선언을 분명히 아는 자와 여기에 늘 의심하면서 조금 더 양심적으로 살아보고 조금 더 죄를 안 짓다가 죄 지으면 또 회개하고 이것이 반복되는 삶하고는 달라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너를 죄를 나가 씻었다, 너는 내 거다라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갖고 죄와 싸우는 자와 이 믿음이 없이 좀 양심이 불편하고 죄와 싸워서 불편해가지고 오는 믿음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팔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하여 흠없는 어린 양이 되신 카탈로스의 원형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이다. 그렇게 되면 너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오늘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이 믿어지고 구원에 이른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그분을 날마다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는 씻기지 않아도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그는 죄를 가까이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는 더러운 곳에 가면 마음이 아파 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졌는데 내가 그 십자가를 무효화시키고 있구나. 십자가의 원수가 되고 있구나. 내가 옛날에 어리석은 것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그래서 그 말씀은 오직 구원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십자가로 나는 구원받은 사람을 믿고 살아가는 용서받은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여러분 부디 이 말씀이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안 들려지면 한 번, 두 번 또 들으시고 말씀 앞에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안 들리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아예 성경을 모르거나, 하나는 여러분들이 아직도 여러분의 의지와 여러분의 행위로 예수를 믿는 기복이 너무도 오랫동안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팔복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